엑스알피가 팔 년 만에 최대 상승 시나리오를 다시 점화하면서 장기 박스권 돌파를 앞둔 결정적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. 가상자산 전문 매체 뉴스비티씨에 따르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차트너드는 엑스알피가 약 사백 일 동안 장기 재매집 구간에 갇혀 있으며 대형 bull flag 패턴을 완성했다고 분석했습니다. 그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급등 구간이 깃대 역할을 했고 이후 이어진 횡보가 에너지를 응축하는 단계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급등 구간이 깃대 역할을 했고 이후 이어진 횡보가 에너지를 응축하는 단계라고 설명했습니다. 현재 엑스알피는 약 일 점 팔 달러 지지선과 삼 점 육 달러 저항선 사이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 한 상승 시나리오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평가입니다. 차트너드는 일 점 팔 달러대를 지켜낸다면 패턴은 살아있다고 강조하면서 이 구간을 기반으로 상방 돌파 시 이십삼 달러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. 이는 현재 가격 대비 약 천 퍼센트 상승을 의미하는 수치입니다. 그는 이번 패턴이 앞으로 칠에서 팔 년 사이 엑스알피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랠리가 될 것이라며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세 번째 대세 상승장이 열릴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 팔 년간 이어진 긴 침묵이 끝날 엑스알피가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며 새로운 강세장의 서막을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